1점 아가서 4장 16절 히브리어 직역. 북풍아 깨어나라. 남풍아 몰아쳐오라. 우리 צפון ובואי תימן. 2. 우리 צפון ובואי תימן. 우리 צפון ובואי תימן. 2점 그런데 이 여인이 혼자 있을 때의 반응은 내가 겉옷을 이미 벗었는데 어찌 다시 입겠나요? פשטתי את כותנתי איכה אלבשנה. 1. פשטתי את כותנתי איכה אלבשנה. פשטתי את כותנתי איכה אלבשנה. 3점 북풍아 남풍아 불어라의 담대함은 어느새 옷을 갈아입기도 버거워하는 연약함으로 변하게 됩니다. 4점 왜 이런 변화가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일까요? 5점 북풍아 남풍아 몰아쳐오라. 우리의 예배라면 옷 갈아입기도 버거워하는 연약함은 실제 혼자 있는 나의 삶인 것 같습니다. 전자가 충만한 기도라면 후자 곧 미약함은 실제 사역 속에서의 나의 모습입니다. 전자가 어제까지 함께 한 캠프라면 후자는 오늘부터 혼자 있는 곳에서의 실제 내 모습입니다. 6점 한 청소년 사역자가 이 격차 곧 북풍아 남풍아 불어라의 담대함과 옷 갈아입기도 버거워하는 연약함의 격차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기도할 때 나는 열방을 다 얻은 것 같았다. 그런데 실제 청소년 한 명과 씨름하며 아무것도 변화시키지 못하는 내 사역의 모습은 정말 미약하기 짝이 없다. 7점 정말 이 격차를 저 자신도 요즘 실감하고 체휼하고 있습니다. 예배 속에서 받은 은혜가 있으나 실제 영혼을 만나면 나의 은혜가 상대에게 통하지 않습니다. 전하려 해도 제가 너무 미약합니다. 한 사람과 진리가 아닌 것으로 씨름하는 내 모습이 예배 속에 충만한 나의 모습과 너무 격차가 많습니다. 8점 이 감동과 실제 내 모습의 격차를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내가 스스로 이 격차를 바꿀 수 있을까요? 9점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카이로스의 때가 찾아오는데 이 격차가 오히려 뒤집히는 때가 찾아옵니다. 기도 속에서는 진땀 흘리고 끙끙거리며 기도하는 것 같은데 실제 사역 속에서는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시는 때가 있습니다. 10점 이 격차는 과정입니다. 이 격차가 한 사람을 겸손케 합니다. 11점 예배와 기도 속에서 그 충만 속에서 마음이 높아지면 사역을 할 때 주님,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복음을 받지 않는 저 사람들을 태워버릴까요? 가 될 수 있습니다. 12점 이 격차는 주님의 인내와 연단의 도구입니다. 13점 북풍아 깨어나라. 남풍아 몰아쳐오라. 우리 צפון ובואי תימן. 2. 내가 겉옷을 이미 벗었는데 어찌 다시 입겠나요? פשטתי את כותנתי איכה אלבשנה. 1.